내란 수괴 윤석열이 마지막까지 한 시간짜리 대국민 헛소리로 국민을 우롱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대통령다움이나 진실이라고는 눈곱만큼도 찾을 수 없는 새빨간 거짓말만 난무한 최후 진술이었습니다. 사과와 반성 없는 남 탓, 야당 탓만 늘어놓고 색깔론만 난무한 무책임의 끝판왕이었습니다. 헌법을 파괴한 자 헌법으로 심판해야 합니다. 하늘이 두 쪽 나도 헌법 파괴자 윤석열은 파면해야 합니다. 헌정질서와 민주주의 수호의 최후 보루인 헌법재판소의 역할이 막중합니다. 헌법재판소가 만장일치로 대통령 윤석열을 헌법의 이름으로 파면한다는 민주공화정 대한민국 수호선언을 선포해 주시기를 엄숙히 요청드립니다. 용산공천 안방마님 김건희와 국힘의 매관매직 커넥션 반드시 밝혀야 합니다. 권성, 권성동, 윤한홍이 김영선 의원 공천을 반대해도 걱정하지 말라라는 김건희의 통화 녹음은 국힘이라는 공당이, 공당의 공천이 법에 따라 이루어졌을 것이라는 일말의 기대마저 시궁창에 던져버린 막장극이었습니다. 공천마님 김건희 치마폭에 숨어서 뒷거래로 얼룩진 국민의힘은 정당이 아닌 공천 브로커 집단이라 불러야 마땅합니다. 윤석열이 명태균의 황금폰 공개가 두려워 비상계엄을 일으켰다는 의심은 이제 의혹이 아닌 확신이 되고 있습니다. 김건희의 마수가 어디까지 뻗쳤는지, 정말 황금폰이, 황금폰이 계엄의 방아쇠였는지 철저한 특검 수사를 통해서 명태균 게이트의 실체를 규명해야 합니다. 명태균의 집단 감염된 국민의힘에 대해서 국민들께서 거부권을 행사해 주십시오. 명태균에 연루되지 않은 국민의힘 의원들은 당당하게 특검을 수용하십시오. 국민의힘 내부에 퍼지고 있는 치명적인 명태균 감염을 차단할 백신은 오직 명태균 특검법밖에 없습니다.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가 이재명 대표가 행정부를 장악하면 사법부 유죄 판결을 막으려고 계엄을 할 수 있다라는 터무니없는 망상적인 궤변을 늘어놓았습니다. 그렇다면 한동훈 전 대표 주장은 윤석열의 계엄 목적은 윤석열과 김건희의 명태균 게이트 수사를 막아서 사법부 유죄 판결을 회피하려는 것이었다라고 주장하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한동훈 대표의 주장과 달리 대통령은 재직 중에는 형사상 재판이 중단이 됩니다. 혹시나 한, 한동훈의 망상적인 궤변으로 오해가 있을까 봐 철저히 법률과 헌법의 규정 중심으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피피티 좀 봐주십시오. 대통령은 내란 또는 외환의 죄를 범한 경우에는 재직 중에 형사상 소추를 받지 않는다. 헌법 제팔십사 조 대통령의 불소추 특권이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있어 소추의 정의가 무엇인가, 이것이 궁금해집니다. 형사소송법 규정에 따르면은 이 소추의 정의가 있습니다. 국가소추주의, 이렇게 형소법에 규정이 있는데요. 여기에 소추라는 것은 검사가 제기해서 수행하는 것을 소추라고 합니다. 그래서 형사소송법에 따르면은 소추는 공소제기와 공소유지 업무를 모두 포함합니다. 그러면 공소유지 업무라는 것은 재판을 말하는 것이고, 이 재판은 형사소추에 포함이 되므로 불소추 특권에 포함이 돼서 재판이 중단된다는 것은 헌법과 법률의 규정에 의해서 명확합니다. 그래도 혹시나 좀 의심스럽다 싶으면은 어, 헌법학 교과서를 찾아보면 됩니다. 제가 국회 도서관을 쭉 찾아봤습니다. 국회 도서관의 대부분의 헌법 교과서에 보면은 이 대통령의 불소추 특권에는 재판도 중단된다는 것이 너무나 당연하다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먼저 이 대통령을 파면하려면은 아시다시피 국회는 헌법에 의한 파면 절차, 즉 탄핵 절차에 의하지 않고는 파면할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대통령의 업무는 매우 중대하기 때문에 국회에서의 탄핵소추와 헌법재판소의 탄핵 의결, 이 두 절차에 의해서만 파면이 가능하다라는 것이 헌법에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헌법의 이러한, 어, 아주 엄중한 대통령의 파면 절차는 당연히 불소추 특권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헌법 교과서인 헌법 강의, 제가, 어, 이름은 생략하겠습니다. 페이지 팔백육십칠 조에 보면 헌법 교과서에는 대통령은 소추를 받지 않으므로 소추를 전제로 하는 형사재판도 할 수 없다. 또 소추를 전제로 하는 체포나 구속도 할 수 없다라고 명확히 적시되어 있습니다. 또 다른 헌법 교과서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교과서 천이백오십육 페이지에 보면 헌법 팔십사 조 대통령의 불소추 특권은 범죄 수사, 공소제기, 형사재판, 재판권의 행사 등을 모두 포함한다. 이러한 이유는 대통령이라는 그런 어, 특권의 목적은 개인의 보호가 아니라 대통령직의 기능 보장과 국가의 권위 유지에 있기 때문에 대통령의 경우에는 임의로 이러한 형사상의 특권을 포기할 수 없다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대부분의 헌법학 교과서에는 대통령의 불소추 특권은 기소뿐만 아니라 재판도 당연히 포함이 되고 체포나 구속도 할 수 없다라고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왜 윤석열은 지금 구속이 되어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예외 규정 때문입니다. 헌법에는 불소추 특권의 예외는 내란과 외환죄의 경우에는 예외다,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는데요. 윤석열 대통령은 그 어려운 그 대통령의 불소추 특권을 뚫고 내란죄를 범했기 때문에 지금 헌법재판소에서 파면 절차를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한동훈 전 대표는 형법만 공부하지 마시고 헌법 공부도 좀 하시기를 조언드립니다. 어, 윤석열의 계엄과 내란에서 우리가 배워야 할 반면 교사는 헌법 수호는 대통령의 기본적인 자질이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이상입니다.